콧노래를 흥얼거리며 질주 중인 밥도둑, 아니 개 한 마리. 그것이 향하는 곳은 폭발 중인 원자력 발전소였죠. 잠시 후 화면은 거사를 마친 커플을 비추는데
That's disgusting.
Don't freak out, it's dead.
자고로 이런 건 바로 인스타에 업로드 해주는 것이 국룰. 그런데
Babe, you better put that down.
한편 이 마을에 살고 있는 단짝 친구 필립과 메디.
Hey, watch it, motherfucking kids!
필립은 걷지 못하는 장애인이었죠. 하지만 필립에겐 두 다리 대신 뛰어난 두뇌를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비밀 아지트에서 걸음 보조장치를 만들고 있던 것. 그리고 그 장치에 활용 정점을 찍어줄 물건을 쿠팡에서 특급 공수해왔죠. 그 물건이 가진 에너지는 그야말로 상상 초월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필립의 형 헌터는 기괴한 사건의 신고 현장으로 출동하게 됩니다.
Oh, sure as hell wasn't no shark done that.
곧이어 바닥의 혈흔을 따라 가보기 시작하는데 그곳엔 한 여자가 서 있었죠.
Excuse me? Miss? Miss, are you all right? Miss?
끔찍한 부상을 입은 채 그 개는 마을에까지 침투하게 됩니다.
What was that?
마치 그동안의 밥도둑 신세의 서러움을 떨쳐내듯 무자비하게 인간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한편 거의 완성된 걸음 보조장치에 아까 그 장치를 끼워넣자
Seriously, Phil, just stop, okay?
거짓말처럼 다시 설 수 있게 된 필립.
Oh my God. Phil! It's working.
다만 연습이 좀 필요했죠.
No! No! Phil!
그렇게 메디와 함께 귀가 중인 필립. 그때 방금 도망쳐 나왔던 라두가
Fuck, thank God, you Jesus fuckers! We is needing to be running!
아까 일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미 이들 가까이에 있었죠.
We are going to die.
겁대가리 상실한 메디가
Hey there, little guy.
그것과 접촉을 시도하고
Kill it with the fire! Kill it!
Don't be afraid.
그렇게 인간과 투구게의 천지창조가 이루어지려던 순간 그대로 즉사해버립니다. 싱거운 결과에 이들은 라두만 남겨둔 채 떠나게 되고
Okay, bye.
남겨진 라두는 실컷 개를 능욕하기 시작합니다.
Fuck you, Radu. Fuck you. You look like my grandmother's neck. You cook you and make a stew and then throw it out because orphans don't want to eat you.
그런데 그것은 죽은 것이 아니었죠. 바로 더 거대한 존재로 진화하기 위해 잠시 숨을 고르고 있던 것뿐. 한편 학교는 축제 분위기로 한창이었고 이 파티엔 직립 보행과 동시에 자신감 full 게이지 찬 필립이 빠질 수 없었죠. 그렇게 기세를 몰아 평소 좋아하고 있던 메디에게 파트너 신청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순순히 흘러가는 건 이 채널에서 존재할 수 없는 일. 개들은 파티장까지 들이닥치게 됩니다. 순식간에 파티장은 아수라장이 되고 사람들은 혼비백산이 되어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잔챙이들은 어찌어찌 처리할 수 있었으나 이들 앞에는 더 큰 게 기다리고 있었죠.
What the fuck is that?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nice 타이밍에 걸음 보조장치가 망가지고 이들은 곧 그것에 한입 식사가 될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Stupid, run! Get Phil. No. Hunter, no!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두가 살아있었죠.
세레모니까지 난투더벽.
Thanks, Radu. Where'd you get a sword?
Who no does have ninja sword?
일단 개들의 정체를 파악하는 게 급선무. 그것들은 4억 5천만 년이나 된 말굽개의 일종으로 방사능 노출에 의해 공격성과 크기 변형이 생겼다는 결론이 속성으로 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사정없이 마을을 초토화시키고 있었죠.
Oh, there's Dave! Dave, run!
일단은 필립의 비밀 아지트로 피신을 온 이들. 그것들을 물리칠 방법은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에너지원을 이용해 예거를 만드는 것.
Oh, fuck.
Right here.
Propeller blade.
Flotation device.
Not.
CB radio. Amorium clustergram!
그렇게 모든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곧이어 최종 보스가 도착하고 이제 예거에 시동을 거는 일만 남았는데 아무리 영화라지만 이 개같은 설정이 말이 될 리가 있었죠. 이제 이들의 뜨거운 한판 대결이 시작됩니다.
You just fucked with the wrong handy capable.
Kick that crap bitch's ass!
Come on.
팔이 없다는 건 승부가 기울었다는 얘기. 하지만 비장의 카드가 남아있었죠.
Come on!
What? Where did Philip get a sword?
Who doesn't have a ninja sword?
그런데 이대로 쓰러질 간장게장이 아니었습니다.
Oh, that's not good. Okay. Come on.
이 팽팽한 대결은 비열한 로블로로 갈리게 됩니다. 이대로 지구의 운명이 끝장나려던 순간 어디선가 나타난 헌터가 빈디젤 빙의하여 밥도둑에게 참교육을 시전해줍니다. 그것에게 빈틈이 생기자 곧바로 승기를 되찾아오는 필립. 곧이어 마지막 일격으로 인간에게 덤빈 대가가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주려 합니다. 드디어 끝난 길고 긴 전투. 지금 이 순간만큼은 토명 부럽지 않았죠. 그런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All right, filibuster. You're up.
아직 해치워야 할 그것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이었죠. 영화는 2021년작 크랩스입니다. 영화는 다분히 의도적인 조악한 CG와 병맛 설정으로 관객들을 괴롭힙니다. 특히 영화의 전반부 마치 그렘린을 오마주한 듯한 creature들의 활약상들이 이어지다가 그래도 뭔가 있겠지 하며 끝까지 참고 보던 와중에 예거가 오두막을 부수며 등장할 때 저의 억장도 같이 무너지는 독특한 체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보기 드문 병맛 중에서도 병맛을 추구하는 감독의 연출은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되려 특이 취향을 갖고 계신 변태분들께는 안성맞춤일 듯한데요. 평소에 사람들이 자신을 보고 코를 막고 지나간다거나 이유 없이 침을 맞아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는 그야말로 취향 저격일 듯합니다.